지난번에 체포영장 일 차 집행할 때는 공수처가 아무래도 주관하는 분위기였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어쨌든 지난번에 공수처가 경찰이 해주면 안 되나요? 이래서 한번 소동이 있긴 했지만, 그래서 하던 대로 하기로 하긴 했지만 어쨌든 중심축은 이제 경찰에 있는 분위기죠, 아무래도.
예. 그랬죠.
오늘 보니까는 경찰이 광수대 에이스들 소집했더만요, 또.
네.
어.
예, 오늘 그 왜냐면 예, 광수대에 이제 무슨 뭐 팀장 이렇게 예, 광수대 에이스들 나왔구나.
두 시에 수도권, 수도권 에이스들. 예. 예.
네, 광수대 에이스 영화에서 보던 광수대 에이스들까지 수, 소집을 하고 무슨
예. 거의 전부 다 마동석 이런 사람들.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네.
예.
마수대까지 지금 동원한다 이 얘기도 있고, 마수대는 이제 아무래도 마약 중독자 뭐 이런 분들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체포와 제압 이런 데 좀 전문성이 있어야 되겠죠.
예.
아무래도 마수대에 이제 체포조는 신문하는 분들은 또 따로 있지만은, 그래서 이런 분들 이제 동원하는데, 왜냐면은 자꾸 그 경찰 기동대 오면은 불법이에요, 뭐 잉잉 뭐 이래갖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런 분위기에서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제가 뭐 이 상황 쭉 보면은 이미 작전은 시작됐다.
음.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요런 형사들 동원하는 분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경찰에서 계속 뭘 하냐? 그때 일 차 체포영장 집행할 때 그 와서 막았던 경호처 직원들 다 누군지 신상 보내세요. 이러지 않습니까?
그랬죠.
다 누군지 보내봐.
스물여섯 명.
예. 그게 뭐냐?
스물여섯 명.
그 사람들은 다 신원 파악해가지고 이제 뭐 입건할 거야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 공무집행 방해다.
음.
그런 거니까 어디 술 많이 드셔가지고 지금, 예, 이게,
예.
사례가 걸렸습니다.
예, 위산 이 역류해가지고 지금 술을 어제, 아까 아침에 술 냄새가 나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압박을 주고 그러니까 지금 경호처 내부가 아주 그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제 윤건영, 윤건영 의원이 얘기를 한 걸 보면은 M,
경호처 내부가 심상치 않은 건 우리한테 좋은 거지.
그렇죠.
예.
MZ 직원들 뭐 부글부글한다.
예.
이런 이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언론에 보도되는 이제 그 경호처의 상태를 보면은 관저라는 데가 거기가 원래는 외교부 장관 공간이잖아요.
예.
아무리 개조를 하고 뭐 거기에 뭐 추가 공사를 하고 이런다 하더라도 거기가 원래 그 산꼭대기에 무슨 뭐 천혜의 요새를 지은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외교부 공간이에요, 그냥.
음.
그러면 경호처를 거기다가 뭐 경호처 직원들이 한 뭐 몇십 명 수준이 거기에 상주해 있는 정도가 뭐 한계인 거지, 이백 명을 때려박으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며칠씩 있는데 지금 어디서 잠을 자며, 그렇죠.
어디서 뭘 먹어?
음식은 어떻게 하며, 지금 뭐
예. 그 잠은 어디서 자나? 그 사람들?
저희가, 저희가 어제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열두 시간 맞교대를 지금 시키고 있대요.
예. 열두 시간 맞교대.
예, 그런데 그 복도 같은 데서 그 매트 깔고 쉬고, 그 다음에 음식물이 들어오는 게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차량 투입이 원활하지가 않잖아요.
그렇겠네.
그러니까
예.
자기네들이 막아서.
예, 햇반, 햇반에 컵라면 뭐 이런 거 먹는데, 그래서 뭐 언제까지 이럴 거냐 도대체 <laughs> 이런 얘기들을 맨날 밥 먹으면서 한다는 거예요.
햇반에 컵라면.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복도 얘기하셨지만 <clears throat> 자는 것도 이 또 별도잖아요. 또 만약에 자야 되면 열두 시간 맞게 되면 자야
그렇지.
그렇죠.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차에서 자고 막 이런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다, 얘기가 나오는 걸 보면은 그런 아주 흉흉한 상황입니다.
예. 음.
그러면서 또 야 언제까지 이럴까요? 말씀하신 대로 이런 상황에 경호처장과 차장 등의 이 이제 간부들의 경우에는 지금 뭐 지금 이 조사받으러 나오시라 지금 세 번, 세 번째 얘기한 거잖아요.
음.
세 번째 얘기했는데도 안 오면은 체포영장 청구할 것이고 그러면 경호처장한테만 청구하는 게 아니라 밑에 사람들도 이제 그러면은 지금 걸려있는 줄줄이 할 거 아니에요.
줄줄이. 그렇죠. 줄줄이 사탕.
그러면 야 처장은 뭐야? 처장이 가가지고 이걸 뭐 지금 이 수사 당국하고 뭐 협의를 하든가 뭐 이런 게 있어야지.
우리는 봐주든지.
예, 무슨 뭐 가서 우리 전문 용어로 쇼부를 치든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게 뭐 돌아가야지 지금 버티기만 하면 이게 해결이 됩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야, 나만 체포하고 나만 불이익 줘라.
네.
내가 경호처장이니까.
네.
내가 대한민국 경호처장이야. 그러니까 나만 불이익 줘라. 요렇게 하지는 못할 거 아니야? 또 박종준이?
그렇죠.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뭐 처장쯤 되면은 무슨 수단이 강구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지.
뭐가 어떻게 이거를 풀든지 그러면 책임 있게 풀든지 아니면 가갖고 뭐 협의를 하든지 어떻게 하겠다 뭐 라는 방법을 마련하든지.
음.
그래서 그럼 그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제 뇌피셜입니다.
음.
어쨌든 간에 어떤 경우든 간에 그게 뭐 전문 용어로 쇼부를 보는 거든지 아니면은 그게 어떤 협의를 위해서든지 아니면은 순, 순수하게 자기가 지금 세 번째 지금 체포영 세 번째 저 출석 요구가 왔기 때문에 여기에 응하지 않으면 이제 체포영장을 치게 되는 거고 체포영장을 빌미로 해가지고 경호처 사람들을 이제 끌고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든지 간에 그것이든 간에 어쨌든 오늘은 이제 나가야겠다 이렇게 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온 거지 온 거 오는 건데 나갈 때는 나가는 건데 나가는 김에 그러면은 나가는 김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끝까지 버티는 구도로 계속 지금 말씀드린 어려움 속에서 경호처가 계속 끝까지 버티는 구도로 이렇게 여러 압박이 지금 들어오는데 갈 것이냐 그러기보다는 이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이제는 뭐 포, 어느 정도의 포기는 불가피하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사직서를 지금 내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진 거 아닌가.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사직서를 냈는데 만약에 버티는 분위기면 사직서가 이제 수리가 되지 말아야죠 또.
근데 바로 수리됐어.
그렇죠.
음.
수리가 그냥 바로 됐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경호처가 더 이상 이제 버티지 못하는 신호가 조금씩 이제 오고 있는 것이다.
바로 됐어. 예.
그러면 이 박종준 처장은 어쨌든 간에 날아간 거고 오늘 이제 소환돼가지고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조사 삼 차 지금 삼 차 통보 끝에 와가지고 조사받고 어 조사 받았으니까는 집에 가세요 뭐 이럴 거냐.
음. 이럴 것 같지 않아.
그렇지 않을 것 같잖아요 지금.
사십팔 시간 체포영장은 칠 것 같아.
그렇죠. 집어넣고 구속 때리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제 이 다양한 다양한 옵션들이 있을 건데 그냥 곱게 보내주지는 않을 것 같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요런 상황 속에서 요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어 이제는 요 이제 만약에 사십팔 시간이라고 말씀하시면은 그렇죠.
주말이거든.
이제는 이제 처장이 처장이 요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뭔가 아 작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뭐 그런 그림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요런 분위기가 이제 잡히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생각이 드는 거죠.
김완, 김완 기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경찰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경찰 출신인데, 예, 경찰 출신이기 때문에 이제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는 예, 전문적으로 전문성을 발휘해서 이해할 수 있죠.
그 솔직히 경찰대학 나왔고 수석이라며. 예. 많이 알지.
그래서 자기가 자기 판단이 틀렸으면 사법적 그 책임도 지겠다라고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 말을 순수하게 이해한다면 오늘 사법적 책임을 지러 간 거죠. 저는 영장 칠 거라고 보는데 이 영장의 효과가 대단할 겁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경호처에서 예를 들면 이 강하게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지금 뭐 용현파라고 부르는, 음, 부르는.
용현파, 네.
근데 처, 만약에 지금 경호처장이 구속이 영장이 떨어져 버리면
건의파.
음.
야 이거 다 구속되는 거야 우리, 이렇게 분위기가 금방 잡힐 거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경찰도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박종준 처장이 안, 못 버티겠다라고 판단을 했다면 내가 어차피 나는 어차피 이제 피해갈 수가 없으니 나에 대한 신병이 처리되는 것을 경호처한테 메시지로 던지는 백과 선의로 이해하자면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최상목 대행도 이 사직서를 수리한 게 최상목 대행이 지금 하는 행정행위가 다 어떤 겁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좀 이상하게 하잖아요. <laughs> 예, 근데 이것도 사실 최상목 처장, 최상목 대행이 야 경호처 그거 경호하지 마 이러면 끝나는 건데 그 지시를 못 하는데 이 사표는 받아줬단 말이에요.
그렇지. 왔다 갔다야. 어. 어. 그렇지. 어.
근데 이 사표를 받아준다는 건 영장이 청구된다라는 거의 수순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어, 그러면 이것도 사실상 최상목식 지휘. <laughs> 그러니까 적극적이나, 적극적으로 편을 들지 않지만 소극적으로 메시지를 주는, 뭐 헌-, 헌법재판관 두 명 임명한 게 전형적으로 그런 형태 아니었습니까?
그렇지. 어. 어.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씨름에서 보면 있잖아요. 안다리나 바깥다리를 걸었어. 바깥다리를 걸었는데 이만기가 이봉고 그 큰 거함을 무너뜨릴 때 말이죠. 걸었는데 이렇게 넘어갈 듯 넘어갈 듯 안 넘어가. 그런데 사십오 도에서 한 육십 도 정도 꺾이잖아. 그럼 퍽 넘어가거든.
그렇죠.
퍽 넘어가서 백팔십 도로 주저앉아 버려요. 그냥 뻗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봐왔던 거는 십오 도에서 한 삼십 도 사이였던 것 같고 지금 기울어지는 각도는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넘어갔다가 여기서 어 하다가 갑자기 푹 넘어갑니다. 그러면 그게 백팔십 도입니다. 예. 땅바닥이야.
그렇죠.
예.
지금 윤석열은 그래서 경호처를 이제 못 믿는 상황이 될 거예요.
음. 그렇지.
경호처의 일부 그 간부 내지는 그 아까 말씀하신 용현파, 건희파 이분들 지난번에 케이블 타이 준비하려고 한 분들 이분들 외에는 이제 경호처 못 믿을 거고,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엠지 부글부글 우리 복도에서 자요, 차에서 자요 이런 얘기 다 어, 누가 하는 경호처가 하는 얘기잖아요.
예.
지금 무슨 뭐 우리가 거기에 스파이를 들여보내 갖고 취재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다 전해져 나오는 거고 본인들이 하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야 이런 얘기가 다 흘러나가고 그러면 못 믿는 거고 이제는 윤석열은 경호처 못 믿는 거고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음.
수방사 삼십사 경비단 뭐 이런 이런 우리 의무병 의, 의무병사들 징집병들 불러다가 막을 겁니까? 그 지난번에 그렇게 해가지고 경호처에서 그렇게 해갖고 당장 우리 이제 아들들 군대 보낸 이 에? 부모들이 다 전화해가지고 군에 전화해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경호처가 그것도 두 손 두 발 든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우리가 경호처 직원들이 공무원들이지 않습니까? 공무원들이라고 이게 안 될 것 같아갖고 군인들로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는구만. 그래갖고 손 놔버린 거잖아요.
그렇지.
군인들은 다 가쇼. 이제 없어요, 이제.
그렇죠. 없어.
그러면 그 못, 못 믿, 예.
그리고 밖, 밖에서 지키는 분들도 지금 사정이 비슷한 게 아까 이제 햇반으로 밥 먹고 있으면서 그냥 궁시렁궁시렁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밖에서 지금 탄핵 반대 시위하는 사람들한테는 물밥이 지금 제공이 되고 있답니다. 안에는 햇반, 밖에서는 물밥. 물밥이라는 게 <laughs> 밥, 밥에 물을 말아주는데, 밥에 물을 말아주는데 종이컵에다 주네?
밥에 물 말아 주는 거죠. 예.
근데 종이컵에다 주는데 왜 저기에다 이쑤시개를 꽂아놨지?
음.
이제 저게 어, 저게
예. 저 밥을, 밥을 이렇게 밥 하나씩 이쑤시개로 찍어 먹으라는 이야기인가? 뭐 무슨 말이야 저게 지금.
저는 처음에 무슨 얘기인가 했어요. 어르신들한테 물밥을 줘가지고 어, 물밥이 얼었다.
음.
그래가지고 이쑤시개로 저어서 그거를 깨서 먹어야 한다.
아, 그 용도야.
<laughs> 그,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무슨 얘기지?
아우, 진짜 죽겠는데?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이게 그 어쨌든 이분들에게 어쨌든 식사를 좀 드려야 되는데 처음에는 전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전광훈 목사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무슨 이 이제 소위 이제 탄핵 찬성하는 진보 집회에는 뭐 이런 탑스타들이 뭐 선결제도 하고 이런 걸 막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그렇죠.
드시라고 하고 뭐 커피도 선결제하고 선결제 아름다운 문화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전광훈 목사님 목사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예, 목사라는 목사라는 이 자가 전광훈이라는 분이 내가 컵라면 천 개를 선결제를 해놓을 테니까 드쇼 이랬는데 예, 기사를 보니까는 천, 천 개를 결제했다 금방 취소를 해버렸나 봐요.
따라해 보는 거예요? 아. 아. 컵라면 천 개.
아.
그래갖고 사러 갔는데 뭐 그걸 받으러 갔는데 없다고 그러더라. 그래갖고 사람들이 민심이 흉흉해요. 그래갖고 주기는 줘야 되는데 뭐냐 어떻게 주냐 이 돈 돈은 어쨌든 코인은 많이 그 저기 뭐야 극우 코인 타가지고 요거 조회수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는 벌었지만은 그 돈을 여기에다가 내가 이 자금을 투입할 건 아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요 가장 효율이 좋은 게 뭡니까? 우리가 항상 돈 없을 때 저 같은 사람들이 돈 없을 때 가장 효율이 좋은 게 물에다 밥 말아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지금 약간 의심이 됩니다 지금.
아니, 컵, 컵라면 천 개라고 해봐야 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정, 전광훈 목사한테 그게
뭐
몇십만 원은 되겠죠 그래도 이 천.
그러니까 백만 원, 백만 원.
예.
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천 원, 천 원이라고 생각하면
하나 천, 천 원씩 잡으면.
저한테는 큰 돈이지만 전광훈 씨한테는 그렇게 큰 돈은 아니겠죠.
전광훈 씨한테는 아무 큰 돈이 아니야.
예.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그 저 뭐야 보상받은 것만 해도 얼만데 그게.
근데 이제 천 개 갖고는 근데 안 되죠.
예.
저 많이들 오시니까.
천 개 갖고 근데 천 명 정도밖에 안 오는 것 같아 사실.
네.
그러니까 저
<laughs>